인상주의란 무엇일까요? 인상주의는 대부분 신화와 역사에 대한 이야기로 정해진 화풍과 규율에 맞춰 그림을 그리는 신고전주의를 거부하며 색채, 색조, 질감 자체에 관심을 두는 미술 사조입니다. 이는 십구 세기 파리를 배경으로 활동하는 화가들에 의해 비롯되었으며, 인상주의를 추구한 화가들을 인상파라고 합니다. 이들은 빛과 함께 시시각각으로 변화하는 색채의 변화 속에 자연을 묘사하고, 빛의 변화에 따른 순간적인 형태의 변화를 포착하여 사물의 인상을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인상주의라는 이름은 claude monet가 참여한 전시에 걸린 유화 인상 해돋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천팔백칠십삼 년 전통 있는 파리 미술전인 살롱에서 변종화가 집단이 대거 낙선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에 반발하여 살롱전에서 낙선한 화가들이 낙선전을 열었습니다. 여기에 모네는 인상 해돋이를 출품하였고, 이 전시를 본 비평가 루이 르로이가 조롱하듯 르샤르바르지에 기고한 비판에서 처음 쓰여졌습니다. 빛과 색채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여 빛에 따라 시시각각 변화하는 사물의 모습을 포착하기 위해 야외에서 그림을 그렸으며, 색채 표현에 있어서 시각적인 착시 효과를 이용한 색채 분할법을 사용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인상주의는 회화에서 재현적인 사실적 묘사가 더 이상 의미가 없게 되었음을 입증하였으며, 대표적인 화가로는 모네, 마네, 르누아르, 드가, 세잔, 고갱, 고흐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인상주의는 서양 미술사에서 대중들에게 가장 많이 알려지고 사랑받는 화풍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